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 이 시각 위성영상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고요. 특히 산간 지역의 경우에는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에 내리는 비는 오늘 저녁부터 밤사이에 그치겠지만 전남과 경남, 제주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겠고요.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에는 모레 아침까지 비나 눈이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모레까지 강원 산간에는 최고 40cm의 폭설이 예상되면서 대설특보까지 내려진 상태인데요. 산간 지역에서는 폭설로 인한 피해 없도록 시설물 관리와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 밖에 모레까지 동해안에는 최고 60mm, 내일까지 전라도와 경상도, 제주도에는 최고 40mm, 강원 영서와 충청도, 경북 북부 내륙에는 5에서 10mm의 비가 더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 전남과 경남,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은 내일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낮 기온 10도 안팎까지 오르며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동해안에는 종일 비나 눈이 내리겠고 속초의 아침 기온 3도, 낮 기온 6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광주와 부산, 제주는 아침까지 비가 내리다 그치겠고요. 낮 기온은 10도를 웃돌며 초봄처럼 포근하겠습니다. 현재 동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동해상의 물결은 최고 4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이렇게 포근한 날씨는 계속되겠고요. 금요일부터 토요일 사이 전국에 또 한 차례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